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고객님이 이거 줄무늬 이거 한 다시 좀 찍어 올려봐 달라 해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데요. 이거는 지금 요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있고, 이 사이즈는 95까지도 충분하고요. 뒤에는 이렇고, 이거는 꼭 한 벌로 안 사도 따로 그냥 까만색 무지 바지가 있고 이러면 위에 요런 거 하고 있고, 또 위에가 또 무지를 입으면 이런 바지하고 있고, 뭐 그렇게 입으면 되니까, 내가 지금 입고 다니는 걸 그대로 이제 좀 찍어봐 달라 해가 지금 찍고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요거는 목에 이렇게 와이어가 돼가 있어 가지고, 지금 나는 이거 목이 이렇게 뭐 좀 옛날에 아팠던 그걸 해가지고 이렇게 뭐 조금 땀이 이렇게 나서 목이 또 스카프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거 스카프가 없어도 이거 와이어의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면 이 꽃 모양도 되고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요거는 자유자재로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해가지고 입으면 되니까 이 뭐 꼭 목도리 같은 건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이거는 좀 이렇게 브랜드에 납품하고 남았는 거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, 이 원단 소재가 굉장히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딴 분들이 지나간 거에서 못 찾겠다고 해가지고 오늘 다시 찍으니까 자세히 한번 보고, 요거는 요 깜장색 바닥에 요 흰 줄 있고 흰 줄 바닥에 까만 줄 있는 거 두 가지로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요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요것도 입고 있으면 굉장히 전부 다 예쁘다 그래요. 요것도 요 또 하늘에 있는 은하수 같은 요런 거로 반짝반짝 하면서 요렇게 된 나염으로 돼 있는 요 원단으로, 요것도 막스마라 디자인인데요. 앞에가 왕포켓으로 이렇게 열어놓고 있으면 바바리처럼 그냥 입고 다니면 돼요. 안에 티나 나시나 하나 있고 이렇게 이제 이거 다 잠가 가지고 이렇게 입으면 원피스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요 얼마 전에 또 딴 나염으로 된 거로 디자인 똑같은데 한번 올린데, 요런 것도 전부 세일가로 판매할 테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이런 건 다 편안하게 입으면 더 좀 실증 나면 가디건으로 입고, 안 그러면 원피스로 입고 하면 되고, 이 포켓은 이렇게 있고 옆선이 이렇게 되어가 있어 가지고 밑에는 조금 이렇게 밝은 색 같은 거 입어줘 가지고, 여기가 지금 흰색 나염 찍혀 있는 게 흰색 뭐 빨간색 이런 게 다 찍히기 때문에 빨간색 바지하고 입어도 예뻐요. 그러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요것도 예쁘게, 요거는 88까지 입으면 돼요. 그리고 요거는 디자인이 조금 다른데 내는 막스마라 디자인인데 여기 지금 몇 장 남아 있어 가지고 요거는 판매하려 하거든요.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딴 컬러로도 지금 나가고 있어요. 이렇게 만약에 이 빨간색을 내는, 요건 내가 중국 가서 보니까 빨간색 요거로 해가 딱 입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. 그러니까 요건 몇 장 없으니까 요것도 만약에 구입하려면 요건 뒤에 등판에 날개도 달렸고, 이건 또 완전히 열어놓고 이면 바가리 같습니다. 그러니까 포켓 내놔 이렇게. 그리고 요걸 구입하든지 요거 은하수 나염 이걸 하든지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이거 은하수 나염 이거는 그냥 3만원에 팔게요. 이거는 도매 가격으로 팔 테니까 요것도 만약에 원하면 판매할게요. 몇 장 없어요. <clears throat> 요거 식스막스 스타일 요거 위에 걸치기 요거 노방으로 된 거, 이건 노방은 노방이라도 이렇게 특수 조직으로 짜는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노방이거든요. 거기다가 나염을 이 보라빛으로 이렇게 해가지고, 그래서 이거 위에 우리가 그냥 입고 다니기는 조금 밋밋하니까 그 식스막스 스타일이 걸치기로. 근데 오늘 색깔이 보라색이고 굉장히 예뻐요. 그리고 요것도 지금 우리가 한여름에도 나시 입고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엄마들이 예쁘게 입을 수 있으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요것도 칼라 요것도 있거든요. 이것도 굉장히 예쁘니까 요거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지금도 이거 우리 잘 나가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장수들은 몇 장씩 없습니다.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 올렸거든요. 그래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보라색이든 빨강색이든. 이건 베이지라 해야 될 것 같아요. 베이지 계열이 바탕색이고 이거는 보라 계열이니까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 이것도 굉장히 하여튼 이 스타일은 원단 소재가 바뀌면 입으면 그때그때 좀 색달라요. 똑같은 디자인이라도. 그러니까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<clears throat> 이 리본 야구 잠바 이게 네온이라 가지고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. 에어컨 속에 들어가고 이러면 위에 어떤 걸 입더라도 위에 이거 하나 걸쳐주면 아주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데, 이거 지금 우리가 전번에 팔다가 지금 몇 장씩 남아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입는 색깔이 이게 있고 요 까만색, 또 요거는 지도리. 요렇게 해가 이 세 가지 중에서 하여튼 이래 하든지 두 개 10,000원씩. 이 그냥 우리가 완전 그냥 세일가로 정리하려고 몇 장 없으니까 이거로 두 개 하든 이거로 두 개 하든 어느 거 하고 두 개 하든지 간에 두 개에 10,000원씩. 그게 누구든지 또 한 개를 뭐 5,000원씩 팔아도 되는데 이건 손해보고 파는 거니까 되는데, 그러면 택배비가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개를 선택해가 입으면, 이거 사실 이거 입으면 예뻐요. 이게 안 예뻐서 그러냐, 전번에 팔고 남았거든요. 이거 야구 잠바인데 요래 두 개 하든 이래 하든 두 개에 10,000원씩 해가 팔 테니까 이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이거 지금 어디 갈 때 이런 거 두 개씩 10,000원이면 그냥 이거는 우리가 그냥 손해보고 정리하는 거니까 그래서 구입해서, 요거는 지도리고 요거는 리본 검정, 이거는 리본 흰색, 그렇게 주문하면 되거든요. 두 개 10,000원씩 해가 몇 장 없기 때문에 이것도 그거 하면 빨리 우리는 없애버리려고 하니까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 아, 이거 지금 목 나온 데에 내는 우리 옆선에 주름, 요 맞주름 요렇게 넣는 요런 무지로 된 거, 핑크색, 수박색. 이거는 지금 88, 9, 88까지 입는 게 제일 예쁠 것 같아요. 핑크색하고 요거는 수박색, 보라색, 요렇게 세 가지 있거든요. 요것도 지금 몇 장 안 남아서 일로 정리할게요. 40,000원씩. 이 공림이 우리가 35,000원인가 이래요. 그러니까 요거 이런 거는 뒤에 지퍼가 요렇게 있어 가지고 입고, 그렇게 또 이렇게 올리가 있고, 그리고 안에 마감도 전부 다 잘 해놨거든요. 이거는 해리를 치마, 우리 이거는 이거 딱 이렇게 비치진 않았지만 아주 이렇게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요런 얇은 아사마거든요. 아사하고 마가 섞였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 시원하게 한여름에는 완전 한여름용이거든요. 그렇게 초록색 하든지 보라색 하든지 요거 40,000원씩 그냥 있는 거 정리할 테니까 요거 필요한 분은 88까지가 제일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 뒤에는 내는 맞주름 있고 옆에 우리가 전번에 나염 했는 거 그 팔았잖아요. 그렇게 나염 했는 거 그거는, 근데 요거는 무지개고 굉장히 시원하고 요것도 이렇게 아사하고 마하고 이렇게 혼합되고 또 초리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예뻐요. 보여보세요. 보세요.